그동안 당 지도부를 비롯해 스물일곱 분의 의원님들이 모두 백다섯 명의 인사들을 추천해 주셨고 그중 육십여 명이 공개에 동의하셨고 나머지 사십오 명은 비공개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영입인사들을 대표하여 열한 분의 영입인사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럼 먼저 원혜영 인재영입위원장님께서 간단한 인사 말씀과 함께 오늘 참석해 주신 영입인사들을 직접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재영입위원회 일을 맡고 있는 원혜영입니다. 우리 당의 인재영입위원회의 목표가 당의 수권 능력을 강화하고, 어, 실무적 인재풀을 확보하는 데 있습니다. 어, 전문성과 실무적 경험치를, 어, 중시해서 영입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일 차 영입 대상이 되신 분들은 더불어민주당의 백이십여 분 의원님들의 정책 멘토 중에서 우리 당에 대한 이해와 공감대가 높은 분들입니다. 사회자가 소개해 주신 것처럼 당 지도부를 포함해 이십칠 명의 의원들이 모두 백오 명의 인사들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우리 당의 인재영입 작업이 단순히 인재영입위원회 차원의 활동에 국한되지 않고 당에 소속된 모든 의원들의 참여를 통해 이루어졌다는 점이 특별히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동안 개별 의원들의 싱크탱크에 산재되어 있던 분들을 당 차원에서 취합하여 하나의 역량으로 결집시켰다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고 하겠습니다. 어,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어, 우리 인재영입위원회는 출범 초기부터 두 가지 인재영입 방식을 설정하고, 어, 활동해 왔다는 점입니다. 그중 하나가 오늘과 같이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당의 인재로 모셔서 당의 지지기반 확장과 정책 역량을 강화하는, 어, 개별 인사 영입이 있고, 또 하나는, 어, 특화된 영역의 정책과 그 정책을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한 인재들을 동시에 영입하는 정책 플러스 인재 영입 방식입니다. 어, 그러한 방식의 첫 번째 결과물이 오늘 오후 두 시로 예정된 동물보호단체와의 정책협약 및 동물권 향상 특별위원회 발족식입니다. 어, 저희 인재영입위원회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인재영입, 어, 작업을 진행해서 순차적으로, 어, 영입 인사를 발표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럼, 어, 바쁘신 중에서도 오늘 이 자리에 에, 참석해 주신 분들을 가나다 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성규님입니다. 경희대 한의과대학, 어, 부학장이시고 평소 양한방 협력의 양한방 협력 의료 분야와 예방의학 및, 어, 국제보건 분야에 크게 공헌해 오셨습니다. 한의학계 최초로 한약제제 항암제 개발에 성공해서 식약처 임상계획 일 호로 승인되었고 하, 국제한의보건의료사업단을 통해 국제임상협력 및 개도국 지원을 위한 오디에이 사업에도 활발하게 참여해 오셨습니다. 다음은 구용서님이십니다. 단국대 교수로 계시고 한, 대한전자공학회 회장을 역임하셨고 지식경제부 전력에너지 반도체 기술개발사업 기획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교육자로서의 자질과 공학자로서의 전문성, 정책개발자로서의 역량을 두루 갖추고 계십니다. 어, 김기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한국협동조합연구소장으로 상생과 협력의 가치 위에 대안경제의 가능성을 일구어오신 사회적 경제 전문가십니다. 특히 이천십이 년 시행된 협동조합 기본법의 제정을 주도하셨고 농업 분야의 전문가로서 우리 당의 농업정책, 협동조합 정책 마련에 큰 도움을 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진홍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중앙대 건설공학과, 건설환경공학과 교수이시고 국토교통부 신도시 자문위원을 맡고 계십니다. 서울시 청계천 시민위원회 위원장과 환경부 중앙환경정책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셨습니다. 도시개발과 생태계 보존의 조화를 위해 많은 활동을 해오셨고 특히, 어, 생태질서를 파괴하는 사대강 사업에 앞장서 반대해 오셨습니다. 김연아, 김연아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림대 의대 교수시고 대한류마티스학회 보험이사, 대한내과학회 정책위원을 맡고 계십니다. 근골격계 질환이 직장인의 근로 상실 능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국민 건강과 사회적 생산성의 증대를 위한 정부 정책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등 보건의료 정책 발전을 위한 많은 제안을 해 오셨습니다. 양영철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대 행정학과 교수이시면서 한국지방자치학회 회장을 역임했고 노무현 대통령 당시 정부혁신지방분권위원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이명박 정부 대통령 정책자문위원, 박근혜 정부 초대 지방자치발전위원회 민간위원 등을 역임하며 역대 정부에서 지방자치행정 전문가로서의 경륜을 쌓으신 분입니다.
임채룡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서울지방세무사회 회장과 재경관주 전남향우회 수석부회장을 맡고 계십니다. 세부 분야 전문가로서의 역할을 넘어 북한 이탈 주민의 국제 정착을, 국내 정착을 지원하기 위해 혼수품과 장학금을 지원하는 상회, 사회봉사활동으로 사회적 귀감이 되어오신 분입니다. 다음으로 정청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울산시 동구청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자유한국당의 텃밭인 울산 지역에서 무소속으로 당선될 만큼 지역 기반을 가지고 계신 정치인으로 우리 당의 취약지역 전략에 중요한 역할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남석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어, 대한치과협, 어, 현재 대한치과의사협회장으로 계시고 국민 치아 건강과 구강보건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이끌고 계십니다. 특히 우리 동네 좋은 치과 캠페인과 우리 동네 치과의사 실명제 캠페인을 통해 불량 진료를 근절하고 치과 진료의 신뢰를 확립하는 일에 앞장서고 계십니다. 어, 최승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카이에듀 입시연구소 소장을 맡고 계십니다. 팟캐스트 입시왕 진행을 하고 계시고 티비에스 기적의 티비 상담받고 대학가자 프로그램에 입시 전략 멘토로 참여하는 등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에 앞장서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최창곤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창곤 교수님은 국방기술품질연구원장과 국방과학연구소 연구개발본부장, 방위사업청 방산진흥국장을 지내신 군사무기 분야 전문가이십니다. 우리 당의 안보전략 수립에 많은 역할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한국인 최초의 이란 유학생으로 국내에 드문 이란 전문가이신 유달승 교수님, 서울대 이학 박사, 하버드대 포닥을 마치고 미생물 생명공학 분야에 다수의 특허를 보유하시고 계신 조유희 교수님, 대통령 소속 도서관 정보정책위원회 위원과 한국출판인회의 부회장을 맡고 계신 한상봉 대표님, 역사학자로서 문화재 찾기 한민족 네트워크를 운영하면서 다수의 해외 문화재 환수에 힘쓰고 계신 김준혁 교수님, 인천시 한의사회 회장으로 평소 한의학 발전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신 황병천 회장님들이 우리 당께, 우리 당과 함께 참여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탄핵을 완수하고 국민의 절대 여망인 정권교체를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당을 이끌고 계시는 추미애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당 중심의 어, 대선 승리를 약속드렸습니다. 당 중심의 대선 승리를 위해서는 당의 다양한 분야의 인재가 들어와야 합니다. 그리고 당의 문호를 개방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인재영입위원장에 원혜영 어, 중진 의원님께서 어, 맹활약을 그동안 해주셨습니다. 어, 오늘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 정말 의외로 어, 각 분야에서 어, 일가를 이루시고 어, 또 경력을 쌓으시고 어, 정말 좋은 평가를 받으신 좋은 분들이 들어오셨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오신 분들뿐만 아니라 인재영입위원장님이 주신 명단에는 무려 백여 분 이상이 예, 각 분야에서 우리 사회를 위해서 치열한 삶을 살아오신 훌륭한 분들이 예, 많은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국민들은 정권 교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권 교체는 아, 적폐청산, 부정부패 없는 공정한 대한민국이 기본입니다. 그런데 그 기본을 넘어서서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가 아, 망쳐놓은 아, 삶의 질을, 민주주의를 복구를 제대로 해내느냐 하는 것 역시 우리 어깨에 달려 있습니다. 아, 어제 뉴스에 에, 세계에서 대기질이 가장 나쁜 도시 뉴델리에 이어서 대한민국 서울이 꼽혔습니다. 아, 또 사대강의 심각한 녹조 현상이 화면에 비치면서 저물을 우리 국민이 생명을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 것인가 암울했습니다. 아, 그런 것들을 제대로 개선할 수 있으려면 각 분야의 다양한 분들이 아, 정권 교체에 이어서 바로 아, 실력을 발휘해 주시고 대안을 내주시고 그 정책이 실현 가능할 수 있는 행정력을 발휘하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영입된 인재들을 보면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분들을 모시고 제대로 일을 한다면 국민들이 바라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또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원혜영 위원장님과 인재영입위를 통해서 활동해 주신 의원님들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안규백 사무총장님이나 당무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당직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모신 여러분들께서 어, 정말 제대로 대한민국에 기여를 해주실 수 있도록 그런 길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내주시고 열정을 보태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